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 권선복입니다. 이천십칠 년 정유년 삼월 칠일, 오늘은 도전으로 세상을 바꾼 백인의 노력과 열정, 또 극복의 이야기를 담은 위대한 도전 백인 책이 세상에 도전 한국인 운동협회 박희영 회장님과 운동본부장 조영관 본부장의 지대한 공으로 세상에 태어난 날입니다. 귀한 시간을 내시어 이렇게 자리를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대한 도전 백인 책에는 머나먼 과거에서 지금 현재 인간적 고뇌, 국가적 역경을 딛고 일어선 인물 등 세계가 주목하는 리더와 함께 정치, 사회, 문화 등 각종 분야에서 다시금 없을 업적을 담은 한 분 한 분을 청소년 오십여 명이 발굴하여서 만든 책입니다. 또한 주영근 심사위원장님을 비롯한 유석쟁, 전경영 최고경영자과정 총동문회장님과 최고기록인증원 김용진 원장님의 심사로 더 탁월한 책이 탄생되었던 것입니다. 출간과 동시에 인터파크, 예스이십사, 교보문고, 영풍문고 등 전국 유명 서점에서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출판기념일을 위하여 애를 써주신 많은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도서출판 행복에너지는 선한 영향력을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전파하는 사명을 부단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정유년에 정말로 유쾌한 날 되시고 행복에너지 샘솟으시면서 긍정에너지가 전파되라고 만세삼창을 하면서 출간 후기를 마칠까 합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저를 따라 하시면 더 기운 충만한 정유년이 되리라 믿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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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한 도전 책 백인이 베스트셀러에 등극하라고 우리 모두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정유년 정말로 유쾌한 한 해 되고 우리 모두에게 원하는 날 원하는 일 술술술 잘 풀려나가라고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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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네, 권선복 대표님 박수.
감사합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역시 행복한 에너지가 가득 가득 이 공간을 지금 채운 것 같아요.